고프지? 사줄게. 일로 와. 이거 줄게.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봐. 아줌마가 이거 샀어. 일로 와. 어? 이거. 근데 아까 캔을 갖고 와야 되는데 내가 이거 캔라면으로 먹으려고 이걸 샀거든? 이거 딱딱해. 알았어. 풀러서 줄게. 잠깐만. 어? 배고파서 오는 거지? 잠깐만. 치즈 같다. 치즈가. 알았어. 치즈야, 내가 줄게. 여기 있어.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laughs> 친구 또 왔다. 알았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일로 와. 내가 줄게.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잠깐만. 이거 뿌개가지고 줄게. 잠깐 좀 기다려. 일로 와. 이리 와, 애기야. 알았어. 김치하고 치즈. 이제 이거 줄게. 이거 알았어. 일로 와. 잠깐만. 네, 기다려봐. 이거 뿌개가지고 적셔서 줘야 되는데, 조금 먹어봐. 응, 응. 야, 이거 뿌개줄게. 배고팠구나. 스프를 좀 줄게. 일로 와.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 어차피 사료도 딱딱했잖아. 이제 스프를 떠줄게. 가만있어. 응. 이리 와봐. 잠깐만. 이렇게 하고, 스프가 여기 떨어졌다. 스프 줘야 돼. 스프를, 여기, 스프를, 아우, 다리 아파. 스프를 내가 해줄게. 이리 와. 그러면은 괜찮아. 이리 와. 너는 톰이고 너는 치즈. 이리 와. 잠깐만. 배고팠지? 이거 줄게. 이게 스프야. 아우, 나 무릎 아프다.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아우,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제 줄게. 스프를 안 맵게, 이걸 안 맵게 좀 쳐줄게. 싱거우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우, 잠깐. 아직 여기 있어. 여기 알로에 주스도 있어. 잠깐. 이리 와, 애기야. 알았어. 이게 더 맛있는 거 알지? 이거 건더기. 잠깐만. 이거는 괜찮을 거야. 아니, 내가 캔참치를 저기 세븐에서 사오면 되는데, 튜브, 이거 봐봐. 이거는 괜찮아. 이거 먹어봐. 응. 이건 먹어. 이거는 솔트하고 맛이 짭조름해서 괜찮아. 그러면은, 여기 이걸 줄게. 얘는 톰, 얘는 치즈. 이리 와.
됐어, 이제 잠시만. 이제 내가 이걸 해줄게. 일로 와봐. 와봐. 우리 친구지? 이리 와, 톰. Hungry하지? 이리 와, 치즈야. 이거 스프, 이거 하면 괜찮아. 여기 스프 내가 쳐줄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내가 캔 참치를 그 알로에 주스 줄까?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착하지? 이리 와. 괜찮아. 잠깐만. 어디 갔어? 톰하고 치즈. 아, 예쁘다. 내가 해줄게. 됐어. 이거 너무 매우니까 여기 좀 잠깐만. 여기 맵잖아. 매워서 매우면은 잠깐만. 여기도 조그맣게. 아이고 아이고 잠깐. 응. 이렇게 됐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좀 매워. 매우니까 매워서 여기다 이리 와. 치즈, 치즈 이리 와. 너는 톰 이리 와. 잠깐만. 알았어. 배고팠나 보다. 배고팠지? 그래. 자, 내가 이거를 쪼갰어. 애기야, 이거 봐봐. 이거 어차피 사료도 하다 하잖아. 야, 밥도 이제 이거 봐. 이제 괜찮아. 먹어봐, 애기야. 키리 치즈야, 먹어봐. 알았어. 그 알로에 주스 달라고? 알았어, 알로에 주스 줄게. 이거 먹어봐. 잠시만. 아이고, 스프. 스프하고 원래 캔참치를 사서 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아. 그리고 이제 이건 나 먹고, 일로 와. 그리고 잠깐만. 이제 먹어봐. 별로 이렇게 알로에 주스 줘? 알로에 주스 줄게. 이거 이제 버려야 돼. 이따가 여기 휴지통에 버려야 되고. 알로에 주스 줄게. 일로 와봐. 그걸 먹어야지. 알로에 주스도 여기 이렇게 따라줄게. 자, 아예. 그렇지. 응. 아유, 먹으면 돼. 이렇게. 입 대서 그래. 내가 입 대서 <laughs> 마셔서 그래. 일로 와봐. 이거 알로에 주스 이거 마셔. 뭐 없나?
잠깐만, 내가 손에다가 따라가지고 알로에 주스를 손에다가 따를게. 손에 따라서 줄게. 마셔봐. 그럼. 아, 맛있어봐. 야, 봐봐. 자, 마셔. 먹어. 알로에 주스야. 빨리 먹어봐. 이거는 sweetie 알로에 주스. 어머, 예수님 왜 안 먹어? 세례를 <laughs> 예수님 이거 먹어야지. 목마르다며. 아, 야, my 유튜브 채널에 니네 둘이 잡혔어. 톰하고 치즈. 치즈 톰, 일로 와봐. 왜 이거 안 먹어? 신라면이야. 안 매워. 이리 와봐. 저 소주병이 있냐? 여기 일로 와, 여기. 여기 치즈 일로 와봐. 이거 안 먹지? 이거 안 먹어? 못 먹지? 딱딱해서. 내가 캔 tuna를 저기 1+1 세븐일레븐에 사는데 그거 내가 하나 사줄게. 캔 tuna. 하, 안 먹어? 알로에 주스 이거 마셔. 이건 다 물하고 똑같아서 괜찮아. 아해 봐. 아해. 아, 이거 봐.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렇게. 이거 안 마실래? 여기 알로에 주스. 나 아줌마 갈게. 그러면 차 밑으로 나와야지. 아줌마 간다. 다음에 또 봐. See you again 하자. 아줌마 갈게. 나비야, 여기 봐봐, 여기. 어? 나비야, 여기 보라고. 키리야, 김치야, 치즈. 김치 치즈. 도망갈 궁리하고 있었어? 짠, 일로 와봐. 응? 여기 생크림 있거든? 생크림 이거 좀 먹어볼래? 엄청 맛있어. 내가 이따가 올게. 저기랑 이렇게 두 마리. 가만하고 있어. 왜 움직이지도 않고. 아줌마가 먹을까 안 내가지고 안 줘가지고 그러지. 내가 지금 요거 생크림 바로 밀감에 짜서 먹으려고 이거 갖고 나왔거든. 휘핑크림. 이거 좀 해가지고 손바닥에 짜가지고 줄까? 먹을래? 생크림 케이크.
<laughs> 움직이지도 않아. 짜증나게. 좀 움직이든지. 여기 또 밑에 한 마리 더 있는 거 좀 봐. 길래. 이거 짜서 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 흔들어야 돼. 왜 움직이지도 않아? 왜 제자리에 가만히 있냐? 움직이지도 않고. 일로 와봐. 이거 짜줄 테니까. 안 먹을 거지? 짜줘봤자 안 먹어. 내 손바닥만 버려서 나 좀 화장실 가서 손 씻고 와야 돼, 그럼. 내가 저기 캔참치 내일 모레 사올게. 1+1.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 이거 잘라고 그랬는데 한 손으로 카메라 잡고 못하겠다. 잠깐만.